Hello. Hello. It's ten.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Hello. こんにちは. Apa kabar? Bonjour. 你好. Hola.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곳은 어디인가요?
이곳은 연습실입니다. 왜 켰어 갑자기?
이거 저밖에 안 하잖아요.
음.
민호 씨 이거 왜 안 하세요? 민호 형 왜 안 해? 이거 형 마스크 한번 좀만 내려주면 안 돼?
싫어.
한 번만.
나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니야.
그,
<laughs> 근데 너도 마, 말이 아니네.
지금 저 그래요.
<laughs>
내 머리 봐. 나는 지금 홍합한테 물렸는데.
홍합한테 물렸어?
어, 마스크 없이 괜찮겠어요?
마스크.
<laughs> 제가 봤을 때 민호 형보다 더 몰골이 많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내가 가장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형 좀 내려봐.
면도를 안 했어.
뭐 어때? 나도 안 했어. 사실 나 했어, 면도.
왜 거짓말해?
뭐 했어?
입만 벌리면 아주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요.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으이구.
아, 피곤해 오늘.
나도.
어, 염색하셨네요?
아, 염색 어제 보여줬어.
아, 그래요? <laughs> 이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아, 잠깐 내 팔이 형 좀 들어줘.
어.
네, 이곳은 저희 집이에요. 오늘 저희 집에 민호 형이랑 온유 형이 놀러 왔어요.
거짓말하지 마.
난 이 소파 좋더라.
제가 어, 제, 오늘 제가 멤버들 요리해주고 스파게티 해줬어요.
선물해준다 했지.
그거 해주고 좀 후식으로 이제 같이 제가 직접 한, 한, 이거 드립커피 제가 해줬어요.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드립 찰지네.
네, 네. 제가 만든 브랜드예요.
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요.
어.
네. 그리고 사실 우리 만능 열쇠가 스케줄을 가가지고 지금 우리 셋밖에 없어.
아.
다 왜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개인 플레이를 하는 건지 모르겠어. 진, 진짜 내 말 믿고 있는 사람 없죠, 설마.
개인 플레이 침 바르고 말하래.
저기, 저기 민호 형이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트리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아, 아, 아. 야.
기범이는 스케줄 갔어요, 여러분.
머리 진짜.
민호도 보여줘.
아니, 이게 딱 그림이 two shot이 좋아.
왜? 들어와.
이렇게 사이좋게 여기 끼고 싶죠?
그건 무슨 말투야?
너희 여기 끼고 싶지? 내가 부럽지? <laughs> 아주 따뜻하구만. 이 둘의 체온이 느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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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상황을 얘기해 주시죠.
그래.
나는
그거 배우고 싶으시다면서요?
어떤 거요?
이제 좀 있으면 그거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요. 필라테스 배워보고 싶다고.
어, 이미 배웠어요.
오우, 어느새.
어. 아니, 그 전역하고 바로 배우다가 지금은 이제 그
오늘 했어요, 안 했어요?
오늘 못했죠.
저녁에 할 거예요?
못하죠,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지금은 못하고 이제 그 이게 풀리면 해야죠.
와우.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근데 저한테도 계속 추천하더라고요.
음.
상황 좋아지면 같이 한번 배워보자.
음.
그게 건강에도 좋고 하니까.
건강에 좋아서.
그러니까 또 저희가 쓰지 않는 근육을 쓴다고.
맞아, 맞아. 자, 몸에 선이 예뻐지는 것 같아서.
어, 얼마나 더 예뻐지시려고.
음.
이미 긴 팔다리를 가지셨잖아요.
음.
이미 긴 팔다리를 가지셨잖아요.
음.
민호 씨는 개인적으로 얼굴이 좀만 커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얼굴이 작아서 이상해 보여요.
너무 작아. 마음에 안 들어요.
얼굴이 너무 작아요. 얼굴이 너무 작아요.
멤버들이 아, 너무 잘생겼어요. 민호 군 같은 경우에는 무슨 얼굴이 진짜 요만해가지고 예.
민호 잘생겼어요.
아, 저도 네, 개인적으로 너무 잘생기면 민호 형처럼 재미없어요.
네.
인간미가 넘치는.
네, 인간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다들 멤버들이 민호 군이 어, 최고 미, 미남이라고 인정을 하는군요.
네.
민호 형 스스로도 인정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오, 그, 그러니까 나도 민호군 그 머리 딱 자르고 그러니까 너무 달라 보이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어우, 이뻐 죽겠어. 진짜 미남이다.
네.
아, 진짜 머리 완전 커져라.
<laughs> 내가 얘기하면
아니, 필라테스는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해봐, 진짜 좋아.
헤어나지 못해 끝까지 끌어당겨 나.
It's like we're on the water.
We are under the water.
점점 깊어져가 밀려오는 널 품에 안을게. 내 숨을 가져가.
My love goes deep, deep, deep. 깊어진 your ocean, 짙어진 emotion. My love goes deep, deep. 바람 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좀 더 숨겨놔 은밀히 다 어디든가 I'm coming for you. 파도치는 밤 버티지만 거칠수록 I'm falling for you. 아찔하고 아득한 falling I'm diving to you. Ooh, yeah.
난 그대가 저기 빛나는 별이라며 고개를 들고 있었지만 그대 위치 바닷속 늘 예상 밖의 헐. 그대와 나 I miss 믿을 수 없어도 나를 향해 아틀란티스.
We under the water.
가늠할 수 없는 심해와의 키스.
나를 휩쓸어가.
Uh-huh, uh-huh.
My love goes deep, deep, deep. 깊어진 your ocean, 짙어진 emotion. My love goes deep, deep. 바람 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눈앞에 널 만나 드디어 발견한 실제 할지 몰랐던 그 감정.